안녕하세요. 대만인 아내와 결혼해 현재 대만에 거주 중인 대만 설명서 채널입니다. 자칭 한국 대만 친선대사입니다. 오늘은 예류를 갈까 합니다. 근데 예류를 갈 때 국광버스 터미널을 이용할 겁니다. 그래서 main station에서 국광버스 터미널로 가는 방법도 중점적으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보시면 이제 main station에서 내렸죠. 그 Civic Building 그쪽 출구로 나오셔서 엠 투, 국광버스는 엠 투만 쫓아가면 됩니다. 저기 지금 보이시죠? 가깝습니다. 일팔일오 버스를 타고 갈 겁니다. 오늘은 국광버스 터미널에서요. 이렇게 올라오시면 직진하시면 안 되고요. 다시 유턴을 하셔야 됩니다. 유턴하시면 바로 엠 투가 있습니다. 엠 투입니다. 국광버스는. 엠 투만 알고 있으면 국광버스 타러 오시는 거는 굉장히 쉽습니다. 시빅 대로죠. 아직도 저는 시빅 빌딩이라고 하네요. <laughs>
请握扶手，站稳踏阶。 Please hold the handrail and step firmly onto the escalator.
공항 가실 때 국광버스를 타고 가실 분은 미리 좀 봐두시는 게 괜찮습니다. 올 때는 그나마 괜찮은데 갈 때는 시간을 잘 맞춰야죠. 비행기 놓치면 큰일 납니다. 이런 식으로 국광버스만 타는 곳이 있습니다. 일팔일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버스가 있죠. 공항 가는 이렇게 일팔일구, 일구육일 이런 버스가 있죠. 제일 많이 타시는 건 일팔일구를 타시러 많이 오시죠. 저는 오늘 일팔일오를 타고 갈 겁니다. 예류를 가실 때는 일팔일오를 타고 가시면 됩니다. 예류를 가실 때 이 일팔일오 버스가 여기서 main station 터미널 쪽에서 출발해서 타이베이는 City Hall 버스 터미널이 또 있습니다. 그곳에서 섰다가 또 갑니다. 시간표는 지금 나오는 거를 stop 시키셔서 확대해서 보시면 됩니다.
이렇게 버스 안은 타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내리실 때는 저기 위에 보시면 빨간색 버튼이 보이시죠? 저 빨간색 버튼을 내리, 누르셔야 됩니다. 잘 안 보이죠? 좀 헷갈리게 되어 있습니다. 옆에 붙어 있는 경우도 있고 저 위에 빨간색 버튼을 눌러야 됩니다. 구글 맵을 보고 계시다가 누르시면 됩니다. 저희가 내릴 역은 지금 여기 이제 예류 와서 내릴 겁니다. 예류 버스 정류장입니다. 비가 온데도 이 버스를 타고 많이 왔죠. 오늘은 비가 옵니다. 비가 오는 예류는 어떤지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따 갈 때는 제가 다른 버스를 타고 갈 겁니다. 이렇게 내리셔서 왔던 방향으로 조금 가다가 보면은 이 왼쪽 길로 쭉 걸어가시면 됩니다. 저는 이쪽 길로 걸어가는 것도 사실은 좋아합니다. 가다 보면 항도 있고요. 그 예류 옆에 보면 그 큰 절도 있습니다. 해안 바로 옆에요. 시간이 되시는 분은 여러 번 와보셨다 그런 분은, 대만에 여러 번 와보신 분은 여기 오셔서 북쪽 해안 쪽 여행을 하시면서 북쪽 해안 따라 천천히 걸어가다 보면 여러 가지 풍경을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. 처음에 뭐 오시는 분은 자유여행을 권하진 않아요. 예류 오실 때요. 자유여행 오시더라도 보통 예스, 진지 이런 분은 버스 투어를 많이 하시죠. 처음 오시는 분들은 제가 생각을 해도 버스 투어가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뭐 한 달이나 뭐 십 일 이 정도 오지 않는 이상은요. 저기 옆에 앞에 보이는 왼쪽 항구로 들어가셔서 저 절을 가보는 것도 괜찮습니다. 저는 예류를 한 다섯 번 정도 온 것 같습니다. 안에 안 들어가고 이 주위를 보러도 제가 가끔 옵니다. 안에는 제가 한 번밖에 안 들어가 본 것 같아요. 쭉 오다 보면 이렇게 이제 예류 지질공원을 만납니다. 여기 오면 이제 입장권을 살 수 있는 곳도 있고 패키지로, 당일 패키지로도 많이 오고요. 오시는 분들이 이제 다 섞이게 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비 오는 날은 예류에서 비옷을 사면 참 좋습니다. 백 원에 정말 질이 좋다고 합니다. 바람도 막고요. 추울 때 입어도 좋습니다. 사실은 사천 원 조금 넘는 거니까요. 지금 이, 이렇게 입은 건 아니고요. 이런 비옷은 춥고 비도 잘 못 막습니다. 여기 할머니들이 많이 파실 거예요. 백 원에 저 왼쪽에 지금 방금 지나갔던 분들, 저분들이 입은 것 같아요. 옆에 보면 이렇게 또 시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뭔가 뭐 사실 게 있으시다 그러면은 뭐 해산물을 주로 팔죠. 이쪽은. 참고로 예류의 오픈 시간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현재는 열고 있습니다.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쉬지 않고 계속 엽니다. 입장료는 백이십 taiwan 달러입니다. 오천 원 정도 하겠네요. 방금 전에 이제 나오는 곳이죠. 예류를 다 보시고 난 다음에 저쪽으로도 나올 수 있죠. 저는 이번에는 들어가지 않았어요. 아마 사진에도 이미 많이 보셨을 거고 오실 분들은 그곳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서요. 제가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비 오는 날 오시면 어떤 분위기인지 보시고 안 오실 분은 안 오시는 것도 괜찮아요. 저기 지금 멀리 보이는 곳이 이제 저희가 여, 여왕 머리도 있고 가장 유명한 곳입니다. 예류는 퇴적암이 풍화작용과 뭐 해안 침식이겠죠. 이런 작용으로 인해서 생겼다고 해요. 중학교, 고등학교 때 뭐 침식, 풍화작용 이런 거 많이 했던 것 같네요. 사실은 저러한 모양이 뭐 똑같진 않지만 북부 해안 쪽에 굉장히 많습니다. 북부 해안을 여행하다 보면 저는 저런 류의 그 풍화작용이 된 곳을 자주 만납니다. 지금 저 멀리 보이는 곳은 돌고래 쇼를 하는 곳입니다. 이제 한국에서는 안 하죠. 저곳에서는 돌고래 쇼를 합니다. 아직도 대만에서는 하고 있습니다.
제가 갈 때는 구백오십삼 번을 타고 돌아갈 거예요. 근데 구백오십삼 번은 저기 지금 정류장이 보이죠? 구백오십삼 번 그냥 버스와 구백오십삼 번 셔틀이 있습니다. 근데 내리는 곳이 다릅니다. 루트도 안에 들어가면, 타이베이 안에 들어가면 루트가 다릅니다. 구백오십삼 번 셔틀을 타고 가시면 마지막 정거장에 내리시면 중샤오 신생이라는 그 엠알티를 타고 가시면 됩니다. 구백오십 그냥 삼 번은 반파크 옆쪽에 내리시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오늘도 감사합니다.